모르겠어요.
언니 장원영 모른대요.
그게 무슨 작장이죠? 기억이 안 나요.
개인 것이에요.
저 그것도 봤어요. 원영이 모자 쓴 거.
저 모자 쓴 거 봤어요?
원영이 모자 쓰고 싹 이렇게 하는 거 봤다고요.
카우보이처럼. 저도 언니 거 봤어요. 약간 그 미러 같은 데서 찍은 거.
맞아요.
멋지던데요? 좋아, 좋아.
저희 진짜 다 열심히 멋지게 찍고 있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 쇼챔 1위 후보에 올랐다고 합니다.
감사해요, 다이브.
감사해요. 진짜.
오늘 1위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울 거예요?
저번 맞아요.
주에도 안 울었잖아요. 우리 둘 다 안 울었잖아요.
뭔가 너무 놀라서 눈물이 안 네.
그때 안 나고 감동은 안 해서.
맞아요. 끝나고 울었어요.
이번 주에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저희 예고 감사해요.
짠! 저희 지금 사녹을 하고 왔습니다.
네.
오늘 우리 완전 크리스마스.
그니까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는 아니긴 한데 크리스마스에 나가잖아요.
맞아요. 볼 때는
아, 기다리고 기다리. 크리스마스 저 너무 기대돼요.
맞아요.
진짜.
그리고 또 우리가 오늘 되게 멋지게 인트로도 찍고 옷도 이렇게 이쁜 거 입었잖아요.
맞아요. 우리 완전 오늘 black and white네요.
예.
예, 역시 잘 맞아.
예. 저희는 또 그러면은 또 준비하는 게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럼 크리스마스에도 아이브 함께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역시. 화이팅! 화이팅. 언니 왜 내 말 따라해요?
나 앵무새거든.
화이팅!
화이팅! 뭐네요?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
짤랑 짤랑 짤랑.
아, 됐다! 왔다!
안녕. 오랜만에 단장즈네요.
그러게요. 우리 또 대기실에서 만났네.
근데 머리 색깔이 우리 진짜 차이 난다.
그니까 나 원영이가 이런 머리 하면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
저도 언젠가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저는 아직 갈발, 흑발이 더 좋아요. 근데 언니한테는 너무 잘 어울린다.
먼 미래. 진짜요?
네. 칼단발이 이어서 금발까지 추가됐어요, 가을 언니 머리가.
그러니까요. New.
New.
<laughs>
그리고 나는 오늘 생머리.
원영이의 생머리 내가 아주 잘 담아주겠어.
이제 곧 저희 순서랍니다. 드림 콘서트.
두근두근.
사람도 엄청 많대요, 밖에.
진짜? 어떡해. 떨려. 이제 그 함성을 지를 수 있는 거지.
관객 팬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니까 여러분 빨리 보고 싶어요.
이따 만나요.
우리 곧 만나.
곧 만나.
아니, 나 머리카락이 이거 봐. 언니가 나 챙겨준 거 나왔어. 내가 또 자랑하려고 나왔어. 나도 알고 싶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근데 이거는 어떨 때 나오는 노래야? 슬플 때 나오는 노래.
이거 슬플 때 아니야?
그 헬퍼자 이런 노래 나오나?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그렇게 힘 하나도 없이 하시는 거예요?
여기 있다고요.
여기 있다고요.
어떻게 너 세개 어떻게 할 거야?
이래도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 나는 뭐게요?
그레이.
나는 one and only gray.
One and only gray였어.
야, 얘 광고하잖아.
맞췄어.
나는
One and only gray.
이런 걸 해줘야지. 나 핫파 크리스틴 블루 렌즈 끼고 싶어.
진짜 내가 줄게요.
블루 블루.
완전 많이.
그래 그래.
언니 이따가 줄게요.
좋아.
언니 도수 없는 거 끼죠?
맞아.
언니 아까 도수 있는 거 끼고 올라왔죠?
그래서 계속 멤버들한테 계속 치아걸었어.
어떡해.
야, 나 좀 어지러워 이러면서.
아니. 어떡해.
잘못 끼고서.
올라간 게 대단하다고.
지금 츠루통닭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봤는데 그릇이 진짜 이만해요.
그지? 국자도 얼굴만 해. 진짜.
<laughs> 혹시 그 국자로 먹는 거 아니지?
그래서 그걸로 먹으면 이제 한 끼 뚝딱. 그 세숫대 우동이라고 불리는데 그거 먹으러 왔어요.
지금 우동을 갑니다.
전 사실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예요.
어때?
그때 제가 카레 우동 먹었었거든요.
카레 우동 맛있대요.
아니 진짜 가고 싶었던 요즘 오모테산도에서 핫한 파이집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가을 언니랑 같이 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그 파이를
언제 먹어야 될지 지금 약간.
맞아요.
근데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 파이가 살짝 크잖아.
그걸 위해.
맞지?
아 근데 그냥 우리 얼굴 <laughs>
어쩔래? 내리면 부럽게
얼굴만 얼굴만
그냥 얼굴만 그러니까 막 크진 않아요.
그냥
네 가지 종류로 이제 또 나눌 수 있대요.
맞아요. 그래서 네 가지 맛을 다 먹고 싶어서 반반 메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 2개, 언니 2개 해가지고 네 가지 맛 다 먹을 거예요.
8가지 아니었어? 나는 하나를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 줄 알았어.
<laughs> 그러면 만든 사람 너무 힘들잖아요, 언니. 그 반반씩만 해서 우리가 네 가지를 쉐어하는 거지.
그래서 네 가지. 하나는 카레우동 먹습니다.
집 왔어요.
여러분, 여기 들어서자마자 냄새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대박이에요. 짜잔! 이렇게 앞에서 파이를 크림 브륄레로 구워서 여기다 크림이랑 딸기를 얹을 거예요.
와, 맞아요.
완전 맛있겠죠?
진짜 이거 근데 코팅돼서 왼쪽에 완전 바삭바삭하게 구워져서 나와요, 여러분.
맞아. 저기 있어서 딸기도 해주고 있어. 나는 커피, 언니는 먹고 갈게요.
아이스 초코.
안녕.
안녕.
단장즈 데이트. 방금 쇼핑하고 당 떨어져서 파이 먹으러 온 거예요.
맞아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 짜잔. 우리 거 파이 나왔어요.
갑자기 먹다가.
맛있어. <laughs> 먹다가 생각나서 샀어요. 이게 내 거고 내가 들고 있는 게 가을 언니 건데 지금 바꿔서 먹어보고 있어요.
맞아요. 진짜 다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 한국에서 들어왔으면 좋겠다, 진짜 이거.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반짝이 들어와서 좀 놀라셨겠다.
반짝반짝 빛이 나. 저는 사탕 컨셉이에요.
사탕?
그 사탕
아, 어쩐지. 보들보들 거리네.
안녕.
안녕.
아이고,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시작하냐면요. 뒤에 스태프분들이 너무 센터로 뿅 나오는 거예요.
저 중앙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붙어서 시작을 해서 너무 웃겨.
우리 머리로 가렸어요.
자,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슉.
슉. 요 정도로 블러.
블러를 열심히
블러가 뿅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슉, 슉.
아, 너무 웃겼네요.
너무 웃겨가지고 우리 같이 찍으려다가 웃고 시작했어요.
아, 그니까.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죠, 언니?
내가 특전에 도쿄로 왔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오사카 갔다가 후쿠오카도 다녀왔다가 지금 이제 마지막 스케줄로 도쿄에 도착을 했는데 나는 뭔가 일본 여러 곳 돌아다녀서 좋았어.
일본 다이브. 후쿠오카. 맞아. 맞아요.
우리 오사카 팬분들, 후쿠오카 팬분들 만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이번에 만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못 만난 우리 다이브도 나중에 많이 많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만나. 벌써 내일이면 한국 가는 날이야.
<gasps> 이렇게.
우리 일본 다이브들이랑 있다 보니까 시간이 후딱 갔어요.
그러니까 빨리 가네.
우리 또 룸메잖아요, 또.
맞아, 맞아.
그래서 여행 메이트 된 기분이야.
<laughs> 여행 다닌 기분이에요.
해외 갈 때마다 룸메이트 하니까 된 느낌.
잘 맞아서 좋아요.
맞아. 일어나는 시간이랑 자는 것도 살짝 비슷하고.
맞아. 그 패턴을 파악해가지고 편해요.
맞아. 서로의 패턴을 알아. 너무 좋아. 아무튼 오늘 남은 스케줄도 화이팅 해보자.
맞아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일본 다이브 이따 만나.
이따 만나.
이게
다이브 언니가 지금 이 얘기를 아침 6시부터 뭐 뒤에서 뭐 나오고 있는 거 같지 않아요?
그 얘기도
뭔가 흐르고 있는 거 같은데.
아니야, 언니 처음 듣잖아.
아이고, 오늘 우리 500일이래요. 빨리 화제전환. 머리 얘기 그만하게.
아니, 언니.
아이고, 우리 오늘 500일. 그만해! 이거 뮤직뱅크 이렇게 예쁘게 꾸며줬어요.
Hi. Hi.
내가 뻘쭘하지 않게 같이 있을게.
Hi.
Hi.
다시 초록색이 아니라 파란색 Blue Girls 왔어요.
우린 Blue Girls.
앞에
안녕. 지금 저희는 오사카로 넘어왔는데요.
Hi.
앞에서 가을 언니가 아주 야무지게 편의점 쇼핑을 하셨답니다.
제가 먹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셀카캠을 찍으려고 제가
원영이가 셀캠을 아주 도와주는데 지진이 나고 있거든요.
그도 조정 중.
조정 중.
무엇을 사셨나요?
편의점 치킨이 맨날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소이 맛이랑 솔트 맛이 있어가지고 둘 다 하나씩 샀죠.
진짜 맛있는데? 가라아게. 간장과 소금 맛. 오, 역시 먹자랄이시군요.
먹자랄. 와, 이거 밤에 보면 진짜 맛있겠다. 치킨 먹고 싶을 것 같은데.
이 본점 가서도 먹어본 적 있어요? 아, 그러면 나 그거 비교해주라. 컵라면 맛이랑 과연 똑같을까?
본점이
나 이거 진짜 궁금했어.
아, 오케이. 내가 한번 먹어보고. 그러니까 나도 궁금해서 가져왔어.
내가 댓글 다는 기분이야.
이치란 라면 컵라면과 본점 맛 똑같은가요?
비교. 제가 냉정하게 비교합니다, 여러분.
전 컵라면은 아직이거든요.
좀 검색을 해봐야겠는데? 어떻게 먹는 거? 와이파이.
이거 와이파이 코드 입력해야 돼요. 안 돼?
잠깐만.
이거 해줄까?
너 이거 했어?
아, 어디로 들어간 거예요, 또.
<laughs> 어디로 들어갔냐고? 나 그냥
정말 내가 또 해주는 수밖에.
<laughs> 들어가라길래 들어갔을 뿐인데.
아, 진짜.
원영이 없으면 못 살아.
아, 진짜.
오!
아, 진짜 내가 또 이렇게.
성공! Thank you.
전 다녀올게요, 언니.
Yes, 제가 갔다 오렴.
아이브, 나 다녀올게.
안녕.
맛있게 먹어요.
Yes.
한국에 알려줘요.
<laughs>
신발을 선물로 받았어요.
대박, 엄청 놀랐어요. 너무 예쁘다.
예쁘죠?
감사해요.
현장이라고. 아니, 여기 뒷사람 맞아.
그 프랑킨이 됐기 때문에.
프랑킨이었어요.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잘해보자고요.
때문이야. 좋아.
내일은 적이 될 것 같으니.
잔뜩 샀어요.
짜잔.
무거워서 안 들려.
너무 행복해요, 지금.
와, 나 진짜 너무 행복하지 않아? 우리 썸네일 찍자. 언니도 하나 들어봐.
잠깐만.
요거트인가 들어봐. 나 지금 파파야 원영이야. 하나, 둘, 셋.
옷이 파파야래.
옷이 파파야야 지금.
<laughs> 너무 웃겨.
저 내일도 출국 전에 시간 있으면 네, 좀 나오려고요.
쇼핑할 거야?
언니는 어디 가고 싶어? 아 맞아, 밥 먹으러 가기로 했다.
아, 맞아.
스페인을 즐길게요.
맞아. 스페인 너무 좋아해요. 지금 완전 행복해요.
너무 좋아.